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서 열고 내용 수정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 복사하기, 이동하기, 블럭 설정하기, 찾기와 찾아 바꾸기를 공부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한컴 오피스 한글 2014를 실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문서를 열어올 건데 저장을 하시라고 제가 카페에다 올려놨는데 저장 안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인터넷 실행하시고 네, 다음 사이트에 가시면 구로구 장애인 전산교육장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검색해서 찾아 들어오시거나 회원가입하신 분들은 로그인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네, 교육장 카페에 들어오셔서 메뉴 중에 한글 2014 클릭하시고 문서 내용 수정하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본문 내용하고 연습 문제 내용을 두 가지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첨부된 파일 두 개 누르셔서 다운로드 누르시고 네, 지금 바이러스 체크 후에 파일을 받기 때문에 안전하게 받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파일 받기 누르셔서 파일이 다 다운로드 되면은 파일 열기를 해주세요. <clears throat> 파일 열기 하시면은 이렇게 본문 내용이 나와요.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 문제도 열어서 열어보겠습니다. 다시 인터넷 들어가셔서 연습 다운로드 누르시고 네, 파일 받기 누르셔서 네, 다운로드가 됐을 때 파일 열기 누르셔서 파일을 열어주시면 요거는 연습 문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잠시 내려놓고 본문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할 내용은 제목에서 말씀드렸듯이 문서 열고 내용 수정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직접 카페에 올려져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열었고, 문서를 저장하신 분들은 파일에서 불러오기로 해서 열어주시면, 네, 문서 내용 수정하실 때 복사하기, 오려두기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편리하게 이동하거나 또 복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복사하기, 입력되어 있는 내용을 다른 곳에 입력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요. 오려두기는 입력되어 있는 내용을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문서를 빠르게 작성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하는 방법은, 복사하기 순서는 내용을 먼저 블럭을 설정해 줘야 돼요. 블럭이라는 거는 내가 이렇게 드래그 하거나 해서 선택하는 부분이에요. 선택한 부분을 블럭으로 설정을 해주고, 편집에 복사하기 메뉴를 사용하시거나 단축키 컨트롤 더하기 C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면 컴퓨터에 그 내용이 임시 저장 장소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장되어 있는 거를 복사할 위치를 클릭해서 선택하신 다음에 편집에서 붙이기, 아니면 키보드로 단축키로 컨트롤 더하기 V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려두기 순서도 마찬가지예요. 내용을 첫 번째는 똑같아요. 내용을 블럭 설정하시고 메뉴만 편집에서 오려두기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것도 단축키는 컨트롤 더하기 X, 또 이동 위치를 선택한 다음에 편집에서 붙이기 똑같죠. 컨트롤 더하기 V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작업하는 게 블럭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블럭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볼게요. 네, 그래서 제가 교재 내용을 이렇게 옮겨왔어요. 그래서 블럭 설정할 때는 글자 블럭 설정할 때 글자 앞에 커서를 두고 키보드에 F3을 누른 다음에 방향키를 눌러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글자 앞에 커서를 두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눌러서 하는 방법. 또 단어 블럭 하실 때는 간단하게 하는 거는 단어 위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또 단어에 커서를 둔 후 F3 두 번 눌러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줄을 블럭 하실 때는 그 줄 앞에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놓으면 마우스 포인터가 글을 향해서 이렇게 화살표가 나타날 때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한 줄이 블럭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줄 블럭 잡으실 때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문단을 블럭 설정하실 때는 문단 커서를 두고 F3을 세 번 누르시면은 문단이 블럭이 잡혀요. 그래서 문단 전체를 블럭 설정할 때는 문서의 전체 블럭 잡으실 때도 문서 커서를 두시고 F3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블럭 설정하는 거를 한번 공부해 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직접 한번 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노원역에 7호선 있어요. 그래서 7호선을 블럭 잡으시고 편집을 누르시면 여기 복사하기, 붙이기 다 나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복사하기 눌러주셔도 되고 복사하기는 컨트롤 더하기 C를 눌러주셔도 돼요. 클릭하시면 아무 변화는 없어요. 화면에는 임시 저장 장소에 컴퓨터가 기억하고 있다가 작업할 때 바로 실행을 합니다. 총신대 입구 이수역 뒤에 클릭하셔서 컨트롤 V를 누르시거나 붙이기를 누르시면은 바로 여기에 복사가 됐죠. 하나가. 그래서 네, 제가 알아보기 쉽게 색상을 한번 바꿔봤어요. 네, 그래서 복사하기는 지금 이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이동하기. 그래서 지금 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어요. 충무로역에 3호선, 콤마 공항철도인데 여기 쉼표부터 블럭을 잡아서 이 부분을 이동시켜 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똑같이 오려두기 컨트롤 X 누르셔도 돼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우리 어느 쪽에다 하실 거냐면 서울역 뒤에 경의선에 클릭하셔서 똑같이 붙이기를 눌러주시면 지금 내용이 이렇게 이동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복사는 하나 더 생기는 거고 오려두기, 붙이기는 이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복사하기, 이동하기까지 공부를 해보셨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한번 해볼게요. 문서가 지금은 내용은 많지 않지만 지금 10장, 10페이지나 100페이지 될 때 특정 단어를 찾을 때는 찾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단어를 찾을 때 찾기 기능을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편집 지금 클릭되어 있죠. 그래서 찾기 누르시면은 찾기 누르셔서 동대문 역사, 동대문 역사 문화 공원역 해볼게요. 하시고 여기 보시면 찾을 방향이 아래쪽이에요. 커서가 있는 곳에서 아래쪽을 찾아준다는 거예요. 위쪽은 커서가 있는 곳에서 위쪽을 찾고, 그래서 내 커서 위치를 어디 클릭했는지 모르겠다 할 때는 문서 전체를 클릭해 주시고 모두 찾기나 다음 찾기, 모두 찾기 누르시면은 그 있는 숫자대로 다 찾아주겠죠. 그래서 찾기 눌러주시면은 모두 한번 찾았습니다. 더 이상 찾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서 이 부분을 찾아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 기능이 있고 <clears throat> 이 찾은 내용의 글을 바꿀 때 여기에서 찾아 바꾸기로 바로 하셔도 되고, 여기 창에서 그냥 바꾸기 누르셔서 찾은 내용을 동대문 운동장역으로 바꿔줄게요. 동대문 운동장역, 동대문 운동장역 쓰셔서 바꾸기 누르시면은 네, 바로 동대문 운동장역으로 바뀌었고 더 찾는 내용이 없어서 여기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창을 닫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문서 수정할 때 찾아서 바꾸는 기능, 또 복사하는 기능, 오려두기에서 이동하는 기능을 공부하셨습니다. 그러면 아까 다운받았던 연습 문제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연습 문제 보시면 네, 수도권 이번 7호선 문서가 나왔죠. 그래서 1호선을 블럭 잡으시고 똑같이 복사하기 나 컨트롤 더하기 C를 눌러주시면 변화 없다고 했어요. 그럼 가산 디지털역 클릭하시고 붙이기만 해주시면 돼요. 키보드에서 컨트롤 V 누르셔도 되고 온수역. 그래서 한번 복사한 거는 계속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붙이기, 부평구청역은 지금 7호선인데 그냥 우리 붙이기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거는 7호선을 다시 복사해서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 실행 취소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부평구청역은 7호선인데 지금 7호선이 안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 7호선이라고 네, 도봉산역을 7호선으로 수정을 한 다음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7호선을 블럭 잡으시고 복사하기 누르신 다음에 가산 디지털역 단지역, 네, 블럭 잡으셔서 붙이기 하면 1호선이 7호선으로 바뀌어요. 온수역도 네, 블럭 잡아서 붙이기, 부평구청역도 붙이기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복사해서 붙이는 방법을 지금 다시 연습했습니다. 다음에 오려두기, 경춘선, 네, 이 부분을 블럭 잡아서 오려두기 하시고 상봉역 중앙선 뒤에 여기로 이동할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클릭해서 붙이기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붙이기 하시면 이렇게 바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문서 수정하는 방법을 수업하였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한글 문서의 내용 수정하기를 학습하였습니다. 그래서 배경화면에 보이는 거는 연습 문제 내용이에요. 그래서 복습으로 연습 문제 다운받으셔서 내용 수정하기를 하여 완전히 익히세요. 수고하셨습니다.